영혼 미혹하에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세상 풍파 속에 있어도 나를 인도하시리 믿네. 저 높은 곳에서 나를 항상 바라보시는 주님, 나의 갈 길 막막하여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몸과 맘 매일 지쳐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세상 근심 속에 있어도 나를 도와주시리 믿네. 저 높은 곳에서 나를 항상 지켜주시는 주님, 나의 갈 길 멀고 험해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모든 삶 연약하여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세상 불안 속에 있어도 나와 함께 하시리 믿네. 저 높은 곳에서 나를 항상 인도하시는 주님, 나의 갈 길 끝을 몰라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소망 희미하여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세상 근심 속에 있어도 말씀 증거하시리 믿네. 저 높은 곳에서 나를 항상 평안 주시는 주, 나의 갈 길 빛이 되신 주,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제 오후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귀한 말씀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인사 나눕니다. 예수님 덕분에 잘 만납니다. 예수님 덕분에 신바람 납니다.
예수님 덕분에 신바람 납니다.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예수님 최고세요.
최고세요.
예수님 만세.
만세.
예수님 만세.
만세.
예수님 만세.
만세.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최종 심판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피조 세계에 대해서 나중에 결국은 심판을 하게 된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심판을 보게 되면 옳고, 그래서 참이고 또한 선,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상에 대해서 벌에 대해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심판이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모든 피조물, 그래서 여기에는 사단까지 들어갑니다. 사단까지 여기에 포함이 돼서 온 인류를 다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심판의 대상에서 제외될 자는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심판장과 그 보조자들, 그러니까 심판장은 누구세요?
예수님.
그렇죠. 예수님이시다. 예수님께서 이 심판주가 되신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무엇으로 심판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심판은 공의의 심판을 하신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2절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할렐루야. 자, 그래서 이 천사들도 이 대심판의 협조자로 봉사하게 되고 성도들도 그리스도와 함께 심판을 같이 하게 된다라고도 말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온 인류를 공의로 심판하실 분이 누구라고요?
예수님.
예수님이죠. 예수님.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그 심판의 권세를 맡기신 이유가 있어요. 왜 맡기셨다 그랬어요?
십자가에
네? 왜 예수님을 그 심판의 권세를 맡기셨어요? 아버지가 안 하시고? 응? 바로 성육신 하셔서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시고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거기에 대한 뭐다? 보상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심판장으로 세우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신 그 성육신 하셔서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심으로 인해서 거기에 대한 우리 주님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는, 그래서 심판주를 누구에게 맡기셨다? 예수님에게 맡기셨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최종 심판의 보조자와 협조자들이 누구라고 했어요?
천사와
천사들과 성도들이다. 그랬죠. 성도들 같이 예수님의 그 심판주에 예수님 되시는 것에 같이 보조하게 된다, 협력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한번 성경 찾아보세요. 마태복음 24장 31절을 누가 찾아보시고 고린도전서 6장 2절 3절을 한번 찾아보세요. 마태복음 24장 31절. 마태복음.
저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누구를 보내신다 그랬어요? 천사들을. 그죠? 천사들을 보내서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사방에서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뭐 하신다?
모으리라.
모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6장 2절 3절. 고린도전서 6장 2절 3절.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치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아멘. 자, 그쵸? 그러니까 선한 천사들과 성도들이, 택함 입은 성도들이 예수님의 그 심판을 같이 뭐한다? 돕는다, 보조하고 협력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심판의 대상과 시기입니다. 심판은 누가 당한다 그랬어요? 네? 누구만 빼고 다 당하죠?
천사.
네?
믿는 자들만.
네. 아니, 믿는 자들도 심판에 서죠. 공의의 심판이니까 서죠. 그럼 누구만 안 당하죠?
천사.
선한 천사들만. 선한 천사들은 여기에서 제외됩니다. 선한 천사는. 그리고 여기에는 모든 사람들이 다 심판대 앞에 서게 되고, 여기에는 사단들도 귀신들도 다 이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말씀 같이 보니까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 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인류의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말하자면 백보좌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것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이것을 뭐라면 마지막 심판, 최종 심판 이렇게 말을 하고, 인간에게서 전생에 대한 이 모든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선과 악에 대해서 이렇게 하는 것인데, 이거는 죽은 자의 부활 직후에 일어날 것이다. 이때 그럼 언제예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재림하신 후에 일어나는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자, 심판의 대상이 누구라 그랬어요? 네?
천사 빼고 다 인류.
네, 그렇죠.
선한
악한 천사들과 우리 피조물들, 그리고 사단과 귀신들까지도 다 여기에서 심판에 서게 된다. 그러니까 산자들도 죽은 자들도 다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것이에요. 자, 사단과 그 귀신들의 최후 운명이 뭐라 그랬어요? 그들은 어떻다 그랬어요?
영원한
그렇죠. 영원한 불에, 그러니까 유황불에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단과 그의 부하가 누구예요? 그러니까 귀신들이 부하입니다.
귀신.
사람들이 귀신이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귀신은 사단의 부하입니다. 그죠? 우리가 보면은 마귀는 천사장, 대사장이죠. 말하자면 대장이죠. 대장. 그러니까 악한 것의 가장 뭡니까? 누굽니까? 대명사가 누구예요?
마귀.
마귀예요. 마귀. 그리고 그 밑에가 부하들이 있어요. 부하들. 그죠? 우리가 예수님 밑에도 천한 천사들이 부하로서 있는 것처럼, 믿음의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마귀에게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마귀도 있다라는 거죠. 마귀도 혼자가 아니에요. 혼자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귀신들이 뭐라고요? 마귀의 부하들이에요. 부하들. 그래서 이것들까지도 그때 가면은 최후의 심판에서 영영한 불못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언제 심판받는다 그랬어요?
예수님 재림만.
그렇죠. 그러니까 세계 종말 후에 이제 죽은 자들이 다 부활하고 난 후에 최종적으로 이제 심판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심판의 준칙과 근거입니다. 성도들과 죄인들은 그들에게 계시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여기에 보니까 천국에 가고 안 가고 이런 부분에 대한 심판은 아니에요. 천국에 다 가고 하는 건 이미나 우리가 이 땅에서 죽음으로 인해서 이미 천국과 지옥은 나눠지는 것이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 대한 것은 뭐와 뭐가 같이 붙어 있는 것이에요? 상과
벌,
그렇죠. 벌에 대한 것입니다. 상과 벌에 대해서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었느냐 안 입었느냐에 따라서 천국과 지옥은 나누어지게 되고, 여기에 따라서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여기에 가면 이미나 예수님으로 인해서 의롭다라고 여겼기 때문에 우리가 죄에 대한 심판이 아니에요. 우리는 죄에 대한 심판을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면서 의에 대한 심판이에요. 의에 대한 심판. 그래서 우리가 천국도 우리가 이 땅에서도 마찬가지로 모든 구역이 다 다르잖아요. 그죠? 자기가 살아가야 될 구역이 다 다르듯이 천국도 다 뭐라 그랬어요? 구역이 다 다르다 그랬어요. 그죠? 왜냐하면 순교자들이 들어가야 될 곳이 있고 다 다르다 그랬어요. 그죠? 그런 것처럼 여기에서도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백보좌 심판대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있는 자들에게 대해서는 여기에 대한 이제 거기에 대한 상당한 상에 대해서 그 사람들이 이 땅에 살아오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보시기에 상이 될 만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상을 받아서 거기에 맞는, 그러니까 면류관을 받고 그런 것에 가서 살아야 될 곳을 여기에서 말씀하게 되는 것이고, 마귀라든가 귀신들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은 악한 천사들은 뭐란 것이에요? 벌을 받기 위해서는 벌을. 그러면 지옥도 구역이 다를까요? 같을까요?
달라요.
그렇죠. 다르죠. 그죠? 지옥도 마찬가지로 한 곳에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 각자가 틀린 것이에요. 얼마나 더 예수는 안 믿었지만은 이 사람들이 얼마나 더 악을 행했는지, 더 악을 행했는지에 따라서 이들은 거기에 대해서 벌을 어떤 사람들은 더 세게도 받고 강하게도 받고 어떤 사람은 좀 덜 받는 그런 것들이 바로 이 심판으로서 이루어지는 것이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심판은 우리 생활에서 가진 성격, 언어, 행동 이런 것이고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신다 했어요. 그렇지만은 복음을 듣는 우리에게는 이것이 어떠한 보응으로 죄에 대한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것이에요. 그때 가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에서는 예수님을 믿건 안 믿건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요. 그죠? 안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더 남들이 보면 더 잘 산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더 평안하고 더 형통하고 모든 것들이 하는 것마다 다 잘 된다고 할 수도 있고, 안 믿는 사람이 더 착하게 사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이 더 의로운 행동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어서 바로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은 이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 심판이 모든 것들이 표준이 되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뭡니까? 내 아들을 믿으라. 그리하면 구원을 해줄게 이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내가 주님께서 말씀, 내 아들을 믿어. 내가 보낸 내 아들을 믿어. 그럼 내가 너를 구원해 줄게. 이거예요, 바로. 근데 거기에 대한 심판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안 믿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심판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사람들은 이제 뭐 살아가면서 어떠한 성격, 사상, 언어, 행동 이러한 것들도 많이 거기에 치우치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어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는 또 거기에서 다루신다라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뭐 벌을 받고 이러는 것은 아니지만 모든 것의 기준이 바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움직여지는 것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심판의 근거는 뭐냐? 바로 왜 심판의 근거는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따라서 예수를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에게 상과 벌이 주어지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심판의 대상에 제외될 사람이 있다 없다? 제외될 사람이 없어요. 그죠? 한 사람도 없어요. 자, 우리 계시록 보면 20장 12절에 한번 보세요. 계시록 20장 12절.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무론 대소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섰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아멘. 그렇죠? 그러니까 그 생명책 책에 기록된 자들은 거기에 대한 무슨 벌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으로 우리는 상에 대한 것이에요. 그렇지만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뭐예요? 녹명되지 않고 거기에 성경책, 정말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결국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벌에 대해서. 그러니까 제일 큰 벌은 죄는 뭐라 그랬어요? 제일 큰 벌은 그렇죠.
예수님을 안 믿는
그거라 그랬죠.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보면 그렇죠. 죄에 대해서는 내 아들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말씀한다 그랬어요. 죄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가장 뭐 큰 죄다 작은 죄다는 없지만 가장 하나님께서 죄로 다루시는 것이 뭐예요?
믿지 않는.
그렇죠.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에요. 그것이 가장 큰 죄라면 죄예요. 그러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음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다 거기에서 뭡니까? 죄로 여기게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여겨지는 것과, 잘 들어야 돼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의로 여겨지는 것과 예수님을 믿지 않음으로 죄로 여겨지는 것이에요. 이것이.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내가 아무리 내가 이 땅에서 죄를 지은다 할지라도 그것이 예수님에 의해서 의로 여겨지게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이미나 지금 그렇죠? 우리가 나중에 지을 죄까지도 이미나 예수님은 다 용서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아멘.
내가 짓지 않는 죄까지도 아직까지.
아멘.
그러니까 내가 태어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죄인인 걸 이미 아셨기 때문에 그분은 이미나 우리의 모든 것을 내 처음 초태생부터 시작해서 우리 끝에까지 마지막 때까지 우리 지은 죄들을 다 한꺼번에 한 번에 용서하셨다. 한 번에 한 번에 해결했다 그랬잖아.
아멘.
한 번에. 그죠? 그래서 예수님 만약에 한 번에 해결하지 않으셨다면 계속 예수님이 죽으셔야 돼요. 그죠? 근데 예수님이 단 한 번을 통해서 과거, 현재, 미래의 죄까지도 다 뭐했다? 용서하셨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의로 여겼다. 할렐루야.
네.
의로 여긴 것이고 예수를 안 믿음으로 인해서 뭐로 여긴다고요? 죄로 여겼다. 이거예요. 바로 그 차이예요. 그 차이. 자, 그래서 그리스도의 심판대에 대해서 우리가 하게 되면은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스도의 심판. 우리는 어땠다 그랬어요? 우리는 그리스도 앞에, 그러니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후에는 뭐가 있다? 심판이 있다. 이렇게 히브리서 9장 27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은 이 심판에 대해서, 우리 심판에 대해서 어떤 것을 다 주님 앞에 무슨 것에 대해서 우리가 심판을 받는다 그랬어요? 예? 의에 대한 심판과 죄에 대한 심판이에요. 그죠? 의에 대한 심판과 죄에 대한 심판입니다. 결국은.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죄를, 우리가 아무리 죄가 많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이미나 의로 여기셨어요. 의로 여겼다는 것은 죄 없다라는 것이에요. 죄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죄 없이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갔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아뢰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믿음이에요. 믿음밖에 없어요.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가서 내 죄를 내가 자백을 합니다. 난 이런 죄를 지었고 다 주님께서 보여주면 내가 다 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런 죄에 대해서. 근데 우리는 그런 죄를 다 주님 앞에 내가 자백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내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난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보이니까.
근데 그때에서 바로 여기에서 의로 여기신다라는 것이에요. 여기에서. 그래서 내가 예수님께서 우리가 아무리 그 죄를 갖다 자복한다 할지라도 자백한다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이미나 의로 여기기 때문에 죄 없다라고 하시다. 죄 없다. 할렐루야. 근데 이 죄인들은 자기 죄에 대해서 다 얘기를 해. 그럼 그 죄를 자기가 그 죄를 그대로 받아야 되는 것이, 죄에 대한 벌을 받아야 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죄로 여겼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않음으로 인해서 죄로 여겼기 때문에 그는 자기에 대한 것들을 다 그대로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든지 내 언행 심사를 다 아버지 앞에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어떤 사람 고백 안 한다고 하지만 다 고백한다 그랬어요. 어느 누구든지 다 그리스도 앞에 가서 우리의 죄를 다 자백하고 고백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고백해도 이미나 주님은 다 의롭게 여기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생각은 예수님 믿는 것에 대해서 언제 효과가 나타나느냐? 사실 이때 나타나는 심판 때. 할렐루야. 심판이 나타나요. 심판. 여러분, 심판을 받게 되면은, 그러니까 늘 우리가 사도 바울이 그렇잖아요. 내가 다른 사람은 구원하고, 제가 오늘도 아침 오면서 했지만은 다른 사람은 구원하고 내가 구원받지 못할까 봐 두렵다는 것처럼 우리도 늘 내 신앙에 대해서 내 믿음에 대해서 자꾸만 점검해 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냥 흘러가는 듯이 가는 것이 아니라 과연 내가 진짜로 믿음에서 떨어지면은, 내가 정말 구원에서 떨어진다라면은, 예수를 믿는 믿음에서 떨어진다라면 우리는 그 모든 죄에 대해서 내가 다 받아야 되는 것이, 거기에 죄에 대한 것을. 그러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그 최종 심판 속에서 우리를 뭐 해준다? 뭐로 여겨주신다? 할렐루야. 의롭다. 아멘. 의롭다 여겨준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심판, 최종 심판에 대해서도 우리는 염려하지 않을 것은 뭐냐면 주님께서 이미나 그 심판주가 바로 우리 주님이시잖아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잖아요. 예수님은 바로 나의 아버지시잖아요. 그러니까 심판자가 바로 나와의 연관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대한 최종 심판도 두려울 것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봅니까? 계시록을 보게 되면은 두려워하는 사람, 믿음이 없는 사람, 행음하는 사람, 거짓말하는 사람, 술객들, 이런 사람들은 그 뭐라 그랬어요? 다 유황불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이. 누구든지 다 한 번은 죽어요. 그렇죠? 누구든지 다 죽지만 이때에서는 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 다시금 최종 심판이 백보좌 심판 앞에서 나타나는 것이에요. 그럴 때에 거기서 예수님께서 완전한 의로움으로 우리를 입혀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거기에 대한 심판을 받을 때에 내가 아무리 내 죄를 자복한다 하더라도 주님께서는 의롭다라고 여겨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부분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믿음을 잘 지키고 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믿음 놓치면은 아무 소용없어요. 그렇죠? 아무리 금은 봉오리를 다 갖는다 할지라도 보화를 갖는다 할지라도 믿음 떨어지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가 지금까지 아무리 믿음을 가지고 왔던 내 마지막에 믿음 떨어지면 소용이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순간이에요. 현실의 현실 예수님은. 그렇기 때문에 내 현실의 믿음. 많은 사람들이 그죠? 아, 나도 왕년에 다 믿었어. 그죠? 전도하다 보면 그래. 나 옛날에 다 믿었어. 나 얼마나 열심히 다녔는지 몰라. 다 소용없는 거예요. 주님께서 만약에 그가 믿음만 가지고 가면 나중에는 그 모든 것들을 받을 수 있겠지만 그가 만약에 믿음에서 떨어지면 이 다 소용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최종 심판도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거기에서도 의로움으로 입어서 주님으로부터 은혜를 누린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귀한 말씀 주셔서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 안에 날마다 날마다 살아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478장을 드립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키시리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그늘자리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못 위로해 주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 아멘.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 아멘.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